어, 또 뭘 받았지?
그러니까 맨날 줘.
봐라. 예.
8번 출구, 8번 출구.
8번째. 예.
뭐야, 또 있어. 또 줬어.
에빈이가 줬다.
맨날 줘, 맨날.
우리 원피스 사야 돼.
맞아, 한복.
전에 못 산 거. 애니메이트.
네즈코!
아, 카자 새끼. <laughs> 이노스케다, 이노스케.
어,
귀여워.
히노카미 카구라.
응? 우리 렌고쿠. 이게, 이게 줌이에요.
확대가 더 이상 안 되고.
이게 최대 줌. 딴딴딴딴딴딴. 루피랑 조로 사야 돼. 아, 나 얘 살까, 얘 살까? 음.
솔직히 옷은 이게 마음에
응.
살짝 이건 도령 같.
드는데, 어, 이게 더 예쁘긴 해.
자세는 이게 더 이뻐.
조로는 뭐 사지? 뒤에 게 내 취향이긴 한데. 아니야, 근데 둘 다 좀 이쁜데.
아, 나는 갓 쓴 게 좋은데 옷은 이게 스타일이다.
그치?
그니까. 왜 우리 거프 할아버지 없어?
아이, 거부 할아버지. 너 프랑키 사죠?
어, 나 이거 들라 했어. 이거 어때?
싫어.
어, 야, 근데 왜 요호호호 걔 부룩 어딨냐? 어, 어, 루피 저거 사야겠다.
불러?
아, 이거 귀엽네.
아, 귀엽네.
이거 귀엽다. 이거 사야지. 나미도 이쁜데? 이러다 다 사는 거 아니야?
어, 마스킹 테이프래.
마스킹 테이프?
귀여워.
귀여워.
와, 동그래.
응.
빨간색이랑 저거 정반대색은 초록색인데 이걸 살까?
좋아.
<laughs> 나 일단 이거 두 개 먼저 사야겠다.
좋아.
플라밍고, 플라밍고.
플라밍고 좋아.
도 플라밍고.
플라밍고. 플라밍고는 그냥 홍합. 짱 귀여워.
귀여워.
이거 얼마야?
미쳤다.
이거 5천, 5천 원 살만한데?
어, 괜찮은데? 아, 샹크스 살까?
어, 뭐야, 왜 있어, 이거?
나 샹크스는 마음에 드는데?
나도, 나 하나만 주라.
얘 이름이 키란가?
예, 이렇게 점점 늘어나고.
초파 귀엽다. 초파 봐.
어? 귀여워.
뭐야?
귀여워.
얼, 얼마지?
귀여워, 귀여워.
어, 지안아.
이거 언제 해?
그니까.
카프? 카프?
야,
할아버지 너무
카프?
진짜 귀여워. 야, 진짜 귀여워.
카프.
미쳤어.
홍났어. 확대해줘.
여기? 야, 언뜻 보면 귤 같다.
이거 봐, 스티커야.
어때?
어, 얘 이름 뭐였지?
너, 에, 어, 안 본지 오래.
봉주, 아니, 봉구. 아닌데?
봉구스?
미스터 투, 미스터 투인데.
근데 그거 기억밖에 안 나. 봉구스?
봉구레, 봉구레, 봉구레.
봉그레.
봉구래, 봉구래.
봉구스 뭐야? 밥버거야?
봉구레 아니면 봉쿠레야. 둘 중
음,
봉구래.
하나야.
봉그레일 거라 아마.
나 얘 뭐라 그랬니, 방금?
너?
몰라.
봉구?
봉구야.
어, 야, 빅맘.
빅맘.
빅맘이, 빅맘이 아니지?
빅맘, 빅맘.
와하하하. 어?
어.
음, 음, 아, 아, 메리오나 살까? 음, 이거 미니 그거 메리오구나. 조용히 해. 어, 이거 뭐야? 짱 귀엽다.
이건 뭐지? 보조.
입장, 일단 입장부터 하자.
맞아, 빨리.
그니까.
사람이 너무 많은데?
탄지로.
탄지로. 렌고쿠는 여기 있는데.
기유 없어, 기유?
없어.
기유 없어. 게토 있다, 게토.
음, 걔도 싫어.
걔도 어딨어?
웃기다.
어, 네, 금지요.
우리는 우리는 그나마 괜찮은데.
왜?
아니야, 근데 난 토도 괜찮아.
아 이거는 난 안 괜찮아.
어, 그래? 응. 그래? 저거
왜?
어, 판다.
봐, 저것도 귀여워.
어, 눈 감고 있는 거 이누마키.
그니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에, 판다, 판다.
약간 원피스 지금 시발.
근데 저기도 있다?
아 저게 더 크고 파랗다.
아이씨, 깜짝이야, 씨. 어? <laughs> 안 나오네.
어 뭐야?
됐어.
아 됐다. 됐습니다.
내 사심이 들어가 있어. 아, 웃기겠다 싶은 느낌.
아 너의 사심이야? 잠깐 우리 애기 아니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제로투 추는 고조야? 제로투 고조야?
너무 웃겨서 뽑았어.
어 스쿠나 어 스쿠나가 셋이나 있잖아.
아, 어쩌다 보니까 스쿠나가 많아졌더라고. 아니야, 이거 내 사심 들어간 거야.
아니야.
아, 나한테 줬던 거?
탁장 할아버지 진짜 짜증나.
불쌍하도다.
아, 고조. 이씨, 저거 새끼.
약간, 교메이 약간 토도 닮았어.
아, 뭔 느낌인지는 알겠다.
미와랑 미칠이랑 느낌 비슷하고, 교메이랑 토도랑 느낌 비슷하고, 또 누구 있지?
얼른 그래.
음,
콩부차.
우리 애기.
또 기유랑 메구미랑 비슷해.
음, 귀여워.
아, 뭔, 약간 과묵하고 비벼, 비벼.
응, 뭔 느낌인지 알지? 어. 오른손으로 비비.
개웃겨.
아, 예빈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그래, 사랑스러워가 나온다니까?
아니야, 너는 애초에 노래를 불렀잖아.
아, 그러네.
키워드를 줬어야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난 핫이슈 나왔거든.
음.
이거 안 갈라지네.
응, 스플레라 그냥.
어.
오, 통통해, 통통해. 어, 야, 야, 그거, 야, 진짜 개맛있어.
너 그거 사.
야, 그거 얼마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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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27,000원 너무 비싼데?
야, 아니야. 근데 이 정도 크기면은 괜찮아.
그니까.
1,500원이거든.
이누마키 개맛있어.
어.
야, 미친 거 아니야? 아, 맛있어. 응?
누가 맛있어? 맛있다 하지 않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맛있어? 맛있어.
나랑 이번 겨울 파샤 살래? 이거 뭐야?
어, 나도, 나도.
이거 내 이누마키 파샤 같은 이렇게 돼 있는 거.
아.
좋아. 나는, 나 두 개. 일단은 두 개. 헐, 대박.
우리 지연이 울라.
맞아.
흥분해서 울라. 이거 사 이거.
대박.
저번에도 봤던 이거.
아, 어, 음, 에, 음.
뭐야?
아, 이거 좀 사고 싶은데.
本物の呪術という。
야미요 하루토.
아, 이게다.
음.
고조, 고조.
야, 이누마키 너무 이쁜데? 어, 얘 고조 봐 미쳤다.
6,000원이야.
6천 원이야.
그니까, 야, 이건 사야 돼.
사야 돼, 사야 돼, 사야 돼.
이건 사야 돼. 아, 이누마키도 주라.
우와.
이누마키 너무 이뻐.
아, 잠깐만. 이거 너무 귀엽다. 유리온 아이스 알아?
어, 나 알아.
얘, 어, 맞아.
그 스케이트 타는 거 아니야?
얘네, 이거, 산리오랑 했나 보구나.
아, 조그매. 귀여워. 그 와중에 컵이 계속 떨어져 있는 거 봐.
어, 아직도 떨어져 있네.
코난.
코난.
근데 여기 찔리면 죽음인데? 주 실리면 죽음인데?
아, 개웃겨.
저 진짜 찔리면 죽는 거 아니야, 저 정도면?
그니까 개웃겨, 뾰족한 거.
졸라 뾰족해. 아, 얘 나 좋아. 이 캐릭터 그냥.
예?
얘, 얘.
아, 예?
응, 그냥 이 캐릭터가 예뻐, 좀.
아, 진짜 뭐 사지?
어, 아, 아. 아, 이거 귀엽다. 이거 하나 살까?
나 여기서 뭐 사지? 골라줘.
음, 난 얘.
골라줘. 이거?
응.
예빈이는 이거 했어.
아, 진짜? 가위바위보로 정하라 할까?
뭐 사지? 둘 다 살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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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귀엽다. 이거 살까 말까?
사, 귀엽다.
그니까 9,000원. 나 이러다 진짜 탕진하는데?
하고 4,000원, 4,000원, 18,000원, 아야 12,000원, 8,000원, 2만원.
너무 귀여워.
어, 갖고 싶은데 얘 때문에 싫어.
아.
얘도 싫긴 한데, 이거, 이거 갖고 싶어.
아이씨, 저거 새끼, 씨.
쟤 보조 거꾸로 하면 저거 아니냐고.
그니까.
어, 야, 이거 멋있다.
그니까.
어, 야, 지연이 눈 돌아가지. 그, 아, 고조 좀 탐나는데 살까? 아, 이거, 이거 좀 고민돼.
이거 잘생겼다.
고조. 어. 살까 말까 고민돼.
사.
아, 난 이거 살.
얼마지? 악마의 속상임 같았어. 살까 말까 하니까 사.
6천 원이야.
야, 6,000원이라고? 야, 이거 사야 되나?
만 원도 안 해.
이거 이쁜데?
야, 여기 주먹밥.
어, 주먹밥 있다고?
우주이, 우주이 있어.
와, 대박. 이거 탄지로 얼마지?
음.
인터넷은 2만 얼마거긴 했는데.
19,000원.
만 구천 원.
어?
야, 여기가 더 싸다.
여기서 사.
그니까.
야, 여기서 사, 이거.
야, 그냥 사? 야, 나 이거 탄지로 담아줘. 탄지로! 에이. 어? 얘 여기 있잖아. 얘 잘생긴 애나 있어.
아, 얘가 SKA.
맞아, 맞아.
아, 잘생겼다. 우리 하나코군 있어.
저걸 사면 저걸 주고 이렇게
귀여워. 마시로 개 이뻐, 어떡해.
또 랜덤이. 아 이거 이렇게 있는
아, 너무 귀엽잖아. 마시로를 못 봤네? 이거 뭐지? 대리화가?
야 이게 웃기다. 언제든 돌아와 쉴 수 있는 둘만의 둥지.
아!
잘할래요.
개웃겨.
욕심낼래요.
얘는 얘가
너무도 사랑스러운 나의 연인.
아니 말투가 너무 발, 발랄해.
아, 그래?
가자.
응, 햇빛 쬐니까 이쁘다. 일로 와, 일로 와.
나랑 같이 지킬래?
내가 마스크 들면 찍어줄게.
나도
어.
T. T 아니야 지금은 T 아니다.
에이드.
아이들도 맛있겠다.
맛있겠다.
랜덤 할게 매우 많아져.
나도 많아. 아니, 그렇게 보여주는 거야? 좋아.
아 녹화하는 중이야?
찍어도 돼?
아 이거 보여줘도 돼?
어, 돼, 돼. 나도 이미 찍었는걸? 예.
예빈이부터.
어.
아, 이거 너무 무서워.
나도 너무 오랜만에. 어. 어. 왜 이렇게 잘해?
갑니다. 아, 무서워. 한 바퀴 돌려서?
어 잠깐 얘 날 보고 있는데.
아, 왜 그래? 나 또 해야 돼?
어.
무서워.
어. 아 역시 단순한 게 제일 재밌어. 어.
한 바퀴 돌렸어.
아, 날 보고 있어.
아이고. 개 무서워. 이거 할 만한 데가 여기서 걸리면 똥손.
하지 마.
나 이거 제대로 하는 건 처음이야.
나, 나 이 악어만 해봤어.
나도.
안 내면 거
안 내면
찐거 가위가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가위가위보? 어, 또.
또 이렇게다.
밖에서야?
짜잔.
하나.
하나. 빨간색 하나 고르는 거야?
어. 색깔 정해져 있을걸?
근데 이거 다 같이 놀라는 거 아니야?
놀라긴 다.
파란색 두 개.
나 울어.
얘 원래 이렇게 흔들리나 근데?
몰라, 지 혼자 흔들려.
아, 잡고 싶은데 잡으면 깰 것 같아.
아니.
어, 흰색 하나.
아씨, 개 무서워. 다음.
어, 패스, 패스, 패스.
오. 파랑.
너 왜 파, 계속 파란색이야?
아, 몰라. 어, 야, 가만히 있어.
아니, 그러다 깨겠어.
그니까.
어, 야, 씨, 가만히 있어.
다시 눈 감아.
이게 진짜 싫어. 눌러봐. 아, 이게 원래 움직여야 되는데 안 움직이네.
얘가 안 움직이네. 얘가 좀 애가 많이 갔나 봐.